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래 지금 손님들이 많아서 맛배기 없이 출발해야 되지만 우리 아버님 어머님이 계시기 때문에 처음은 조금만. 처음은 조금만. 어머니 이게 제일 살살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갑자기 궁금한데 아버님 어머님 중에 누가 이거 타자 그랬어요? 어머님이? 그럼 아버지 어머님이 아버님 앞으로 보험을 들어놓으시 내리신다고요? 아니 어머니 지금 6,500원 내고 300원어치 타셨어요. 진짜 내리실 거예요? 내리실 거예요? 아, 예, 알았어요. <laughs> 내려드릴게요. 거봐요, 어머니. 아니, 잠깐 기계 쓸 때까지 앉아 계세요, 어머니. 제가 놀리는 게 아니고 다음부터 요거 말고요. 저 왼쪽에 저 반짝이는 나비 보이시죠? 저게 어머니 건강에 좋으세요. 저게 월미도에 제일 무서운 거예요. 봐봐요. 얼마나 무서우면 아무도 안 타요. 야, 만수야, 우리 아버님 어머님 저거라도 한번 태워드려라. 돈 너무 아깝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 제가 나비 한번 쏠게요. 예? 아니, 한번 타고 가세요. 돈 아까워요, 어머니. 자, 죄송하지만 지금서부터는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내렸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아, 나 이 커플 양쪽에서 연애, 어우야, 어머 자기야, 나 이번에 컨버스 샀어. 신상이야. 안에 키높이도 있다. 아니 그 옆에 모자 쓴 커플은 커플이 최고지. 왜 남자친구 멱살을 잡고 네가 내 돈을 띄어먹어. 그 돈이 어떻게 번 돈지. 미안한데 우리 청치마 여학생 좀 앉아서 타면 안 될까? 너가 일어나니까 옆 사람들이 아무도 안 보여. 부탁 좀 할게, 알았지? 아이고, 여기 또 우리 깜짝 모자 쓴 큰 누님도 또 계셨네. <laughs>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우리 깜짝 모자 쓰신 내려드릴까요? 네. <laughs> 아이고, 그러게 좀 진작에 좀 내리시지. 전철도 아니고 각 역마다 내려야 되잖아요, 지금. 우리 어머니 내려드릴게요. 예, 고생하셨어요. 자, 혹시라도 내리실 분들 계시면 지금 내리세요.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이제 더 이상의 이제 가다가 도중 하차는 없습니다. 됐죠? 야, 만수야, 여기 우리 어머님하고 따님도 나비 한번 태워드려라.
저 봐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 저 나비 타니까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저렇게 표정이 두 분 다 온화하신 분들인데 올라오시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재밌으시죠? 그러니까요. 그게 맞다니까요. <laughs> 오래오래 건강하셔요. 자, 지금부터는 진짜 디스코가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이게 디스코지. 이게. 이렇게 엉덩이가 떠야지 이렇게. 아버지 어머니 때문에 못했다고 내가 일로 와. 다 죽어라 이 젊은 것들. 저기 죄송한데 우리 모자 쓴 커플 뒤에를 잡으세요. 손 잡지 말고. 어차피 우리 남자친구가 못 잡아줘요. 그리고 우리 아가씨 똑바로 앉아요.
자, 불편하고 검색 대기예요.
자꾸 그 옆에 아가씨 발로 걷어차니까 지금 도망가잖아요.
검색 대기.
그 아가씨가. 지금 봐봐요. 지금 아가씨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 아, 이 아가씨요? 커플이에요? 부부예요? 부부예요? 야, 우리 사장님은 그냥 아주 결혼하기 전에 그냥 사모님을 전국의 맛집을 다 모시고 다니셨네 그냥. 아니, 요 끝에 오라버니 두 분. <laughs> 아니, 이제 남자 둘이 탈 나이 지나셨어요. 우리 옆에 회색 후드티 아저씨 너무 이런 나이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여우세요. 어떻게 후드티를 입었는데 모가지가 없어요. 아이고, 여기 아빠하고 아들이에요? 아이고, 아버지. 아들, 네가 좀 더 커서 혼자 탈 수 있을 때 타. 너 지금 아빠한테 불효 저지르는 거야 지금. 넌 재밌지? 아빠는 월요일날 연차 쓰셔야 돼. 힘들어서.
저 노란색 남학생 옆에 태워놓은 거 맞죠?
넘어가서 우리 깜장티 아가씨 왜 이렇게 머리를 흔들어?
아, 헷갈려.
락커야? 또 락의 세계로 인도 한번 시켜줘? 고개 숙여봐요. 가자 헤드뱅잉. 찐찐찐찐찐찐찐찐찐찐찐.
어쩐지 눈이 들어가고 내가 못 봤는데.
Rock and roll baby. 어디 갔어? 우리 1년하고 하루 된 커플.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초록색 총각이랑 요 신발 자랑하는 아가씨랑 둘이 어제 1주년이었대요. 그래서 어제 집에 안 갔대요. 이 아름답고 재수없는 것들. <laughs> 내일 둘이 내 눈에 띄기만. 아니 이 아가씨 몸에 손흥민 귀신이 붙었나? 왜 이렇게 오른발 슛 왼발 슛 그냥.
아니 좀 말리라고 와사비. 어머? <laughs> 자기야 알잖아, 이거 근육 아니야. 야, 이 나쁜 놈. 야, 남자친구 깜대기를 왜 벗겨? 이 아가씨가 큰일 날라고 자기 거를 왜 남들을 보여. 저 아줌마들 좋아하잖아요 밑에 지금. 아, 요 모자 쓴 아저씨 진짜 되게 불쌍해요 지금. 옆에 사모님한테 지금 엄청 괴롭힘 당하셨는데. 야, 이제 등을 돌리는 거 봐. 처음에 그렇게 손잡고 쪼물딱쪼물딱 됐는데. 아유 불쌍해. 이 황금 같은 주말에 그냥 아가씨들끼리 와. 거기 분홍색 깜장티 이렇게 세 분이 일행이에요? 세 분이? 학교 동창? 자매예요? 아, 말도 안 돼. 아니 똑같은 딸인데 어떻게 밥을 이렇게 불공평하게 먹여. 부모님 같이 오셨어요? 부모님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누가 막내예요? 아니야! <laughs> 아, 장난하지 마. 우리 엄마가 셋째는 무조건 이쁘다 그랬는데. 와, 우리 어머니 좋으시겠어요. 딸 부자시구나. 아니 도대체 이 이쁜 딸들은 어떻게 난대요 그냥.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저 아들만 셋이거든요. 딸 날라다 그렇게 됐어요. 우리 큰딸이 몇 살이에요? 29?
확인.
남자친구는 아홉수라 그래요. 내년엔 생길 거예요. 아, 남자가 없다고? 일단 우리 남자가 어디 있나. 여기 초록색 총각 몇 살이에요? 20살? 아, 여기 같이 온 거지? 아, 여기 안 되겠네. 여기 여자랑 같이 와. 아, 있네. 야, 통키 너 몇 살이지? 어? 어. 32? 어? 아, 장난하지 말고 너 유통기간이 지금 한참 지났는데. 몇 살이야? 어? 333살? 33? 38? 33? 아, 33? 알로, 야. 야, 4살 차이 궁합도 안 본대잖아. 우리 큰언니 어디 갔어? 이리 와봐요. 저 노란색, 저 괜찮은 애예요. 저희 단골이거든요. 지금 3년째 단골이에요. 중요한 건 단 한 번도 누구랑 같이 온 적이 없어요. 아니 근데 얘 차도 좋은 차 타고 다녀요. 이 차도 두 대 있어요. 야, 동키야, 너의 매력을 어필하라고. 인사 좀 해. 저 큰딸한테. 그래 그래. <laughs> 잘 됐으면 좋겠. 아니 근데 너 보내줄라 그랬더니 저 밑에 아버님이 지금 표정이 되게 불쾌하셔. 그래서 안 될 것 같아. 여긴 엄마하고 딸이에요? 아유, 우리 어머니 안녕하세요. 딸이 몇 살이에요? 19살. 야, 너무 안 좀 이쁘게 입지 말고 엄마도 좀 이쁘게.
자, 곤돌라하고 반대쪽이에요. 반대쪽으로.
아유, 딸이 19살인데. 아, 나 저 1년 1일 된 커플 저 여친 좀 진짜 저러다 허리 한번 고장나야 정신 차리지. 아니, 그 한쪽 다리 왜 드는 뭐 영역 표시해? 야, 그 옆에서 웃고만 있다. 저 나쁜 놈 저 와사비 저거. <laughs> 좀 잡아주라고 한번. 그래, 어제 1년이었는데. 야, 이 나쁜 놈아. 신발 자랑할 거란 말이야. 여기도 커플이죠? 우리 회색하고 하얀색. 남매라고요? 아니, 장난 아니. 얼굴이 1도 안 닮았는데. 오빠예요? 누나예요? 오빠. 오빠가 몇 살이에요? 24살? 아, 오빠가 근데 되게 어려 보이는데 학생인 줄 알았네. 거기 동생 삐졌죠요? <laughs> 표정. 아니야, 동생이 늙어 보이는 거 아니야. 오빠가 너무 어려 보이는 거야. 진짜 남매예요? 진짜 튀겨보면 알아. 남매인지 아닌지. 어? 튀겨보면 알지. 현실 남매라면 동생이 죽든 말든 상관 안 할 거야, 오빠는. 저렇게 계속 땅만 쳐다보겠지.
누가 옷을 오늘 얼마 안 나왔구나.
왜? 가족이니까. <laughs> 저봐, 동생 살겠다고 저 콧구멍 벌렁벌렁 대는데 안 잡아주는 거 보니까 남매 맞네.
이 옷을 어제 안 받고 있나 봐, 이거. <laughs>
야, 진짜 오빠 못됐다, 그지? 어? 진짜 어이가 없네, 그지? 저러고 어디 가면 자기 핏줄이라 그럴 거 아니야. 부모님도 같이 왔어요? 그럼 둘이 왔어? 오빠, 대학, 뭐래? 아, 오빠 학교에 놀러 왔다고? 오빠가 학교 좋은 학교인가 보네. 당당하게, 그지? 어딘데? 인하대 일로 와. <laughs> 야, 인하대 가지고 서울 연고대 애들은 뭐야? <laughs> 어? 장난해? 그래, 그래도 인천에선 인하대지. 인천의 자랑이지, 인하대. 우리 동생은 어디 다녀요? 전주에? 그 원래 전주 사람이야? 제주도? 혼자 없어 얘? <laughs> 아, 제주. 역시 원래 제주도 여자들이 이쁘다 그랬어. 어우, 재수없어. <laughs> 언제까지 오빠를 남자친구라고 속일래? <laughs> 자, 고생들 했습니다. 또 정리하러 가야죠. 짧은. 아, 나 진짜. 아, 나 저 모자 쓴 언니 불쌍해 죽겠네, 진짜. 야, 처음엔 그렇게 잘 잡아줘. 저 성의 없이 잡아준 거. 그렇죠. 저게 부부의 세계죠. 마지막 우리 20살. 야, 좀 여자 둘, 남자 둘 왔으면 좀 섞어서 앉지. 치사하게 나쁜 놈들아. 저 빨간 모자 힘들어하는데 좀 한번 잡아줘라, 이. 야, 이 초록색아. 너 어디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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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것도 바닥에서 굴러야 유튜브각 나오지. 일로와. 아니야, 넌 가만히 있어. 아저씨가 해줄게. 뒤집어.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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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그렇지. 어찌 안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그렇지, 뒤집어. <laughs> 쪽팔리니까 불 꺼줄게. 야, 저 초록색 나쁜 놈 저 끝까지 안 잡아주는 거 봐줘. 아주 그냥. 마지막이에요. 우리 모자 쓴 아저씨. 사모님 한번 잡아줘요. 삐져서 지금 등 돌아 앉았잖아요. 나쁜 놈. <laughs> 아니, 다리 말고 좀 손 좀 써봐요. 그런데 아저씨 내일 아침에 굶어요. 마지막 우리 101일. 아유, 진짜 좋을 때다. 아, 저 여자친구 좀 어떻게 해봐. 아니, 그 주유소 앞에 있는 펄럭이는 인형도 아니고 왜 이렇게 펄럭펄럭 이게. 자, 여기까지 할게요. 타시느냐고 수고들 많으셨고요. 인천 왔으니까 동생 맛있는 거 많이 사줘. 알았죠? 자, 내리실 때 문 열리면 반대쪽이에요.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